유순심이라뇨.
아마도 진짜로 영광의 대가가 무엇인지 아는 사람은 그 빛이 자신을 끝없는 나락으로 끌어내리는 족쇄가 되었을 때뿐일 것이다. 김주승은 한 시대의 아이콘이었다. 잘생긴 외모, 우아한 태도, 부드러우면서도 어딘가 슬픈, 깊은 눈빛. 그가 화면에 등장할 때마다 수많은 이들의 가슴이 떨렸다. 무대 뒤에선 언제나 소문이 돌았다. 저 사람은 곧 전설이 될 거야. 하지만 모든 꿈이 정점에 닿으려는 바로 그때, 운명은 아무도 모르게 깊고 어두운 함정을 파고 있었다. 아무도 몰랐다. 천구백팔십삼 년 엠비씨 시상식에서 최고상을 받은 그날 밤이 바로 인생의 비극이 시작되는 순간이 될 줄은. 수천 개의 플래시, 수백 번의 환호, 수많은 축하의 포옹. 그러나 김주승의 마음은 오히려 차가웠다. 가까운 듯 보였던 사람들이 둘러싼 그 현장 한가운데에서 그는 자신조차 점점 낯설게 느껴졌다. 그때 그의 눈빛에는 기쁨 대신 설명할 수 없는 불안과 혼란이 깃들어 있었다. 마치 사냥꾼의 그물을 미리 알아챈 짐승처럼 말이다. 너무 빠른 성공은 그를 모든 시선, 모든 기대, 모든 질투와 감시의 중심에 세웠다. 그는 언론의 총애를 받았지만 작은 찡그림 하나, 의미 없는 미소 하나도 기사화되며 온 사회의 이슈가 됐다. 그때 김주승은 깨달았다. 빛나는 무대란 보상만이 아니라 달콤한 함정이기도 하다는 걸. 화려한 파티, 굵직한 계약, 재벌들의 저녁 초대, 그 모든 게 마치 거미줄처럼 그를 조여들어 끝없는 압박과 유혹, 거짓과 고독의 소용돌이에 빠뜨렸다. 바로 그때 김주승은 운명의 여인을 만난다. 사랑은 불길처럼 빠르고 위험하게 다가왔다. 그는 몰랐다. 그 관계가 훗날 자신의 인생의 가장 큰 비극이 될 줄은. 악수, 포옹, 사랑을 맹세했던 그 모든 순간이 두고두고 자신을 되돌아보게 만드는 운명의 갈림길이 될 줄은. 그날 내가 한 발짝 물러섰더라면 인생이 달라졌을까? 그는 훗날 수없이 되묻게 된다. 그 후로 김주승은 두 개의 세계를 살았다. 대중 앞에선 스타, 모범적인 남자였지만 내면에선 갈라진 영혼, 설명할 수 없는 불안, 미래 없는 불행에 시달렸다. 자신이 누리는 모든 게 진짜 행복인지, 혹은 텅 빈 허상인지 의심했다. 자유를 잃는 게 두려웠고 주변의 거짓에 질렸지만 아무것도 내려놓을 용기도 없었다. 빛이 강해질수록 그의 내면의 그림자도 더 커져만 갔다. 진짜 비극의 전환점은 그의 이름이 한국 현대사 최대의 금융 스캔들과 엮이면서 찾아왔다. 국민 배우에서 하루아침에 범죄자의 사위로 단 한 번의 재판도 변명도 없이 낙인이 찍혔다. 하룻밤 사이 모든 것이 무너졌다. 친구는 등을 돌리고 언론은 집요하게 쫓았고 광고 계약은 끊겼으며 관객마저도 차가운 시선으로 돌변했다. 김주승은 깨달았다. 때로 한 사람을 죽이는 것은 진짜 죄가 아니라 사회의 시선이라는 날카로운 칼날임을. 그 많은 사람들 속에서 그는 홀로 생각했다. 나는 결국 내가 만든 빛의 감옥에 갇힌 죄수가 되었구나. 그에게 남은 것은 자존심뿐. 하지만 그 자존심이 과연 운명의 늪에서 그를 구해낼 수 있을까? 아니면 영원히 편견과 비극, 지워지지 않는 누명을 안고 살아가야만 하는가? 김주승의 추락은 잘못된 행동 때문이 아니었다. 오히려 그를 짓누른 건 보이지 않는 힘, 소위 사회 여론이었다. 한국 역사상 최대 금융 스캔들이 터졌을 때 사람들은 진실엔 관심 없었다. 단 하룻밤 사이 모든 따뜻한 인사는 악의적인 속삭임으로, 모든 존경의 시선은 차가운 경계와 혐오로 변했다. 김주승의 이마엔 죄인이라는 낙인이 찍혔다. 단 한 번의 재판도 없이 어떤 잘못도 범하지 않았음에도 오직 한 번의 결혼 때문이었다. 그는 스스로를 다독였다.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 그저 운이 없었던 거야. 하지만 그 위로는 점점 힘을 잃었다. 에스엔에스, 언론, 방송이 그의 이름을 연루, 관계, 추락과 함께 쉴 새 없이 반복했다. 어떤 날은 집 밖으로 나가지도 못했다. 잠깐 문을 열면 어김없이 누군가의 수군거림이 들려왔고 길거리에서 마주치는 시선은 마치 자신이 도둑질이라도 한 듯 나라를 배신한 듯했다. 그는 종종 거리의 가로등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내일은 과연 살아갈 수 있을까? 아니, 그럴 자격이나 있을까? 가장 아픈 상실은 돈이나 명예가 아니었다. 바로 나로 존재할 권리를 빼앗긴 것. 단 하나의 소문, 단 한 번의 기사만으로 김주승은 즉시 국민적 용의자가 되었다. 광고주는 그를 내쳤고 친구들도 연락을 피했다. 심지어 가족마저도 통화가 잦아들었다. 그 차가운 침묵의 벽 앞에서 그는 자신이 그림자가 된 것만 같았다. 이미 빛을 잃은 그림자에 또 다른 그림자. 더 끔찍한 건 매일 또 하나의 판결문이 신문에 실린다는 사실이었다. 증거도 필요 없이 큼지막한 제목이면 충분했다. 김주승, 범죄자의 사위. 지금은 어디에 그런 기사들은 그의 마음을 난도질했다. 조금씩 자존심, 조금씩 희망이 사라졌다. 스스로도 의심하게 되었다. 혹시 내가 사회가 미워하는 사람과 결혼했다는 것만으로 죄를 지은 것일까? 매일 밤 그는 물었다. 내일 내가 사라져도 누군가 나를 그냥 평범한 사람으로 기억해줄까? 아니면 스쳐가는 기사 한 줄일 뿐일까? 여론의 심판은 법보다도 잔혹하다. 법은 한 번의 판결이면 끝나지만 여론은 매일, 매시간, 매순간 심판을 내렸다. 그는 오히려 진짜 법정에 서고 싶었다. 단 한 번이라도 자신의 이야기를 말할 기회가 주어지길. 하지만 그런 기회조차 없었다. 이미 사회는 그에게 악역의 탈을 씌워 벗을 기회는 주지 않았다. 점점 더 그는 자신을 감췄다. 예전엔 무대와 조명을 사랑했지만 이제는 전화벨, 노크소리, 심지어 노점상과의 눈맞춤조차 두려웠다. 밤이면 방 한 구석에 앉아 자신의 숨소리만 들렸다. 내가 사라진다면 모든 게 더 나아지지 않을까? 그 질문이 매일 그를 괴롭혔다. 결국 김주승은 알게 됐다. 세상이 나를 악인으로 규정하면 진짜 잃는 건 명성이나 돈이 아니라 내가 나일 수 있는 권리, 옳고 그름을 설명할 권리, 평범하게 사랑받을 권리임을. 고국을 떠나며 김주승은 미국이 자신에게 새로운 시작을 줄 것이라 믿었다. 적어도 과거로부터 도망칠 수 있는 곳일 거라 생각했다. 하지만 미국은 결코 약속의 땅이 아니었다. 그곳에서 그는 그저 이름 없는 이방인이었고 과거의 영광을 기억하는 이도 관심을 갖는 이도 없었다. 아침에 눈을 뜰 때마다 그는 자신을 안개 속을 떠도는 작은 배에 비유했다. 닻도 목적지도 돌아갈 항구도 없는 신세. 처음에는 강해지려 애썼다. 접시를 닦고 짐을 나르고 한인 식당에서 일하며 하루를 버텼다. 가끔은 동포사회 아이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치거나 작은 공연에 참여했다. 그러나 타국의 무대는 이상하리만치 차가웠다. 뜨거운 박수, 눈부신 조명, 선망의 시선은 사라지고 몇십 명의 낯선 이들이 그의 과거를 궁금해할 뿐이었다. 밤이 오면 김주승은 더 깊은 어둠과 맞닥뜨렸다. 과거가 악몽처럼 반복됐다. 상을 받던 그날, 언론의 추격, 친구들의 배신, 아내의 흐느낌, 자녀의 왜 모두가 아빠를 싫어해라는 질문. 때로 그는 모든 것을 놓아버리고 싶었다. 하지만 수천 명 앞에서 버텨온 본능이 그를 다시 일으켜 세웠다. 이제는 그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버거운 삶이었지만 살아남아야 했다. 어느 날 밤, 그는 거리의 창문 틈으로 가족과 함께 웃는 이들을 보며 혼자 속울음을 삼켰다. 내가 사라진다면 누군가 기억해줄까, 그리워해줄까. 고국에서는 이미 김주승의 이름이 잊혀져 갔다. 동료, 친구, 옛날의 웃음소리 모두가 새로운 일상에 바빠졌고 신문이나 방송에서도 그의 이름은 가끔 경계의 교훈처럼만 등장했다. 예술가로서 그에게 가장 큰 고통은 바로 망각이었다. 존재의 의미는 기억과 인정에 있었지만 아무리 버텨도 그는 점점 더 깊은 고립 속으로 빠졌다. 어느 소규모 한인 행사에서 그는 갑자기 자신이 무슨 배역을 연기하는지도 잊어버렸다. 멍해진 채 무대에 서 있다가 그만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 그 순간 그는 나는 이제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허무만이 남았다. 시간이 흐르고 건강도 악화됐, 병은 날로 깊어졌고 하루하루 버티는 의미도 희미해졌다. 고국에서의 편지와 전화는 뜸해졌고 사방은 침묵뿐이었다. 그는 일기장을 쓰고 자신에게 편지를 썼다. 언젠가 누군가 읽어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자신이 외롭게 살아가고 있다는 그 절규를 남기고 싶었다. 어떤 밤엔 이 모든 걸 끝내고 싶었다. 그러나 깊은 내면 어딘가엔 아직 희미한 불씨가 남아 있었다. 진짜 무대, 진짜 관객, 진짜 박수를 마지막으로 다시 듣고 싶다는 간절함. 그 작은 희망이 그를 다시 하루 더 버티게 했다. 이방인으로, 그림자처럼 추위 속을 견디며 겨우겨우 살아남았다. 오랜 타향살이 끝에 힘이 다 빠진 김주승은 한국으로 돌아오기로 결심했다. 화려한 부활이 아니라 그저 더 이상 갈 곳도 잃을 것도 없어서였다. 인천공항에 내리던 날, 가랑비가 내렸고 마중 나온 이도 따스한 포옹도 없었다. 낡은 캐리어를 끌며 그는 익숙하면서도 낯선 추억의 무게를 다시 짊어졌다. 복귀 소식이 알려지자 여론은 또다시 술렁였다. 그래도 우리의 젊은 날 한 조각이었지라며 안타까워하는 이도 있었지만 더 많은 이들은 이제 와서 동정이라도 구하려는 건가? 비극을 이용해 먹으려는 건가라며 냉소적이었다. 현대사회의 차가움 속에 그는 다시 한번 비난과 의심의 물결에 휩쓸렸다. 하지만 이제 김주승은 더 이상 잃을 것이 없었다. 돌아온 그는 빈손이었고 건강은 이미 망가져 있었으며 마음은 치유되지 않은 상처투성이었다. 복귀 초기 그는 간신히 작은 배역을 맡으며 하루하루를 버텼다. 언젠가 무대 뒤에서 젊은 동료들의 웃음소리를 들으며 나는 이미 지나간 사람, 과거의 그림자구나 하는 씁쓸함을 삼켰다. 그 무렵 암은 그의 몸을 좀먹기 시작했다. 병원에서는 즉시 입원 치료가 필요하다고 단호히 말했다. 그는 묵묵히 고개를 끄덕였고 질문도 항의도 하지 않았다. 고통이 두려운 게 아니라 마지막 남은 무대의 기회조차 잃을까 두려웠다. 연기자로서 존재의 마지막 증거마저 사라질까봐. 치료의 날들이 이어졌다. 곁에 아내도 가족도 친구도 거의 없었다. 아이들은 각자 삶에 바빴. 그는 홀로 병마와 싸웠다. 밤마다 홀로 깨어 내일 내가 사라져도 누군가 기억이라도 해줄까 하는 질문만을 되뇌었다. 그럼에도 그는 작은 배역이라도 꼭 붙들고 있었다. 그래야만 살아있음을 느낄 수 있었기 때문이다. 어느 날 촬영장에서 비 맞아가며 연기를 마치고 계단 아래 쭈그려 앉아 추위에 떨며 울음을 참았다. 후배들 앞에서는 절대 눈물을 보이지 않으려 했었다. 평생 누구의 동정도 받기 싫었기에 모든 고통과 수치심을 꾹꾹 참으며 단 하나만 바랐. 떠날 땐 조용히, 아무도 모르게. 오래된 동료들은 병원 복도에서 가끔 그를 만났다. 조용한 눈빛, 짧은 문자가 전부였다. 모두 저마다의 짐이 있었다. 결국 예술가의 비극은 관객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가장 잔인한 싸움은 자기 내면과의 화해, 평생 아물지 않는 상처와의 화해다. 한번 그는 친구에게 말했다. 죽을 때 아무도 슬퍼하지 않으면 좋겠어. 아무도 나를 기억하지 않으면 그저 꿈처럼 사라지고 싶어. 그는 그렇게 아주 조용히, 아주 조용히 살다가 마침내 겨울밤 가로등 아래 그림자조차 희미해질 때까지 스스로를 지웠다. 김주승의 마지막 나날은 고요하고도 끝이 없는 시간이었다. 병마는 점점 그를 삼켰고 건강은 시시각각 쇠약해져 갔다. 작은 방은 마지막 피난처이자 한때 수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린 사람이 이제 고요히 머무는 공간이 되었다. 밤마다 그는 창밖 빗소리를 들으며 떠나지 않는 기억에 잠 못 이뤘다. 한 생애가 고요함과 아쉬움으로 접혀져 가고 있었다. 외로움은 점점 완벽해졌다. 아내는 이미 오래전 곁을 떠났고 자식들도 각자의 삶으로 흩어졌다. 옛 동료와 친구들 역시 다시 돌아오지 않았다. 누구도 감당하기 힘든 슬픔이 가득한 그 눈빛을 마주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오직 김주승만이 매일 혼자 존재와 포기 사이를 헤맸다. 세상에 그는 이제 잊힌 이름, 가끔씩 신문 구석에 등장하는 비극의 뉴스 한 줄일 뿐이었다. 하지만 김주승은 끝까지 스스로를 예술가라 여겼다. 무대와 관객, 뜨거운 심장, 구원의 예술을 믿었다. 그 믿음만이 그를 절망의 나락에서 건져냈. 급히 적은 일기, 밤마다 중얼거린 대사, 나는 아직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다는 증명. 하지만 운명은 마지막까지 가혹했다. 암과 싸운 끝에 그는 모든 치료와 방문을 거절했다. 이제 평범한 사람처럼 조용히 아무도 모르게 연민 없는 죽음을 택했다. 마지막 순간 그는 부고도 남기지 않았고 조촐한 장례만을 원했다. 아무도 슬퍼하지 않아도 좋다는 바람처럼 그의 죽음은 아주 조용했다. 실제로 장례식장에는 가족 한 명만이 남아 조용히 손을 잡아주었다. 신문에도 티비에도 휘황찬란한 추도도 없었다. 박수도 화환도 거창한 연설도 없었다. 그의 장례는 바람처럼 지나갔지만 그 적막함이 오히려 보는 이들의 마음을 더욱 아프게 만들었다. 뒤늦게 사람들은 묻는다. 왜 그렇게 빛나던 인생이 왜 그렇게 외롭게 끝났을까? 사회는 왜 이렇게 쉽게 등을 돌리고 쉽게 죄를 단정하고 그 죄를 영원히 씻을 기회조차 주지 않는가? 아마도 진짜 비극은 눈에 보이는 상실이 아니라 완전한 고독에 있다. 김주승은 병 때문에, 가난 때문에 죽은 것이 아니었다. 더 이상 존재를 필요로 하는 이가 없는 것. 그것이 그가 치른 마지막 대가였다. 영광의 그늘, 끝나지 않는 편견, 용서조차 모르는 사회의 그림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이야기는 여전히 사랑받는다. 그의 깊은 눈동자, 따뜻한 미소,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던 연기. 그 모든 기억은 한국 예술의 영원한 상처가 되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다음 세대에게 전해진다. 때로는 사람의 마음이 가장 아픈 상처가 될 수 있음을, 그리고 조용히 사라진 죽음이야말로 진정한 인간의 가치를 다시 묻게 되는 순간임을. 어떤 이야기는 슬픈 결말로 끝나도 그 여운이 오랫동안 남아 우리 마음을 울립니다. 김주승의 삶은 수많은 좌절과 고독, 그리고 조용한 죽음까지 화려함의 이면과 현대사회의 냉혹함을 비추는 거울이자 인간 존재의 쓸쓸함을 일깨워주는 비극입니다. 이 모든 끝에 남는 것은 아마도 공감이라는 한 단어일 것입니다. 때로는 누군가를 향한 짧은 시선, 한마디 위로, 조심스레 내민 손길이 절망 끝에 선 영혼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편견과 무관심, 냉담함이 또 다른 이의 인생을 짓밟는 칼날이 되지 않기를, 그리고 언젠가 그 칼날이 내게도 돌아올 수 있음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조용히 사라진 한 사람의 인생에서 우리는 진짜 따뜻함과 인간성의 가치를 다시 묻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을 두드렸다면 댓글로 당신의 감상을 남겨주세요. 주변에도 이 영상을 공유해주시고 우리 모두가 더 따뜻한 세상을 만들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마음이 닿았다면 좋아요와 공유, 구독을 눌러주세요. 당신의 작은 행동 하나가 또 다른 인생의 어둠을 밝히는 빛이 되어줄 것입니다.